책 읽기는 귀찮고 그냥 귀로 들으며 챙기는 상식 시간입니다. 오늘은 모든 방면에서 위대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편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 영어로는 아리스토틀, 기원전 384년에서 322년까지 사셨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의 제자이자 서양 철학과 과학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철학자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철학뿐만 아니라 논리학, 자연과학, 정치학, 윤리학, 미학 등 다방면에 걸쳐 연구를 진행했으며 그의 사상은 오늘날까지도 학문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플라톤이 이데아의 세계에 집중했다면 아리스토텔레스는 현실 세계에서의 경험과 관찰을 중시하며 인간과 자연, 사회에 대한 폭넓은 탐구를 이어갔습니다. 1. 형이상학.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의 이데아론을 비판하며 우리가 사는 현실 세계를 탐구의 중심으로 삼았습니다. 플라톤은 감각적 세계가 불완전하며 이데아 세계가 진정한 실재라고 주장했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가 보고 경험하는 이 세상이야말로 연구와 탐구의 대상이라고 봤습니다. 그는 사물의 본질이 이데아 세계가 아니라 현실 속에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사물이 질료 즉 물질과 형상 즉 본질로 이루어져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물은 물질적 요소 질료와 그것이 무엇인지를 결정하는 본질적 요소 형상을 결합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테이블은 나무 질료와 테이블의 구조 형상로 이루어진 것이죠. 이 개념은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에서 중요한 기초를 이루며 그의 철학적 사유의 핵심입니다. 또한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사물이 목적 텔로스를 가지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자연은 아무것도 헛되이 만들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는 모든 사물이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나무의 목적은 자라서 열매를 맺는 것이고 인간의 목적은 이성적 삶을 통해 행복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이 사단론. 아리스토텔레스의 사단론은 사물의 존재와 변화를 설명하는 네 가지 원인입니다. 그는 사물을 이해하려면 그 사물이 왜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네 가지 관점에서 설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첫째, 질료인은 사물이 만들어진 재료입니다. 예를 들어 동상이 만들어졌다면 동상은 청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청동이 질료인입니다. 둘째, 형상인은 사물의 본질 또는 모양입니다. 동상이 어떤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다면 그 형상이 동상의 본질입니다. 셋째, 작용인은 사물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원인입니다. 동상을 만든 조각가가 작용인입니다. 넷째, 목적인은 사물이 만들어진 목적 또는 기능입니다. 동상이 기념을 위해 만들어졌다면 그 목적이 목적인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사물과 사건을 이 네 가지 원인으로 설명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는 그의 철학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실용적인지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3. 윤리학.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삶의 목적이 행복 eudaimonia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여기서 행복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완전하고 충만한 삶, 즉 삶을 잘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인간이 이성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성에 따라 사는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학에서 중요한 개념은 중용중간 길입니다. 그는 덕을 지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중간 상태로 정의했습니다. 예를 들어 용기는 비겁함과 무모함의 중간에 위치하며 이 중용을 잘 실천하는 것이 덕 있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중용의 원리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떻게 균형 잡힌 삶을 추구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윤리학은 또한 행위의 결과보다는 덕 있는 사람이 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며 이성에 따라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인간으로서의 목적을 실현하는 길이라고 보았습니다. 4. 정치학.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을 정치적 동물이라고 표현하며 인간이 사회적 존재로서 공동체 속에서 살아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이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비로소 자신의 잠재력을 실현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저서 정치학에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여러 정치 체제를 분석하고 가장 이상적인 정치 체제를 논의합니다. 그는 군주제, 귀족제, 민주제 등 다양한 정부 형태를 구분하고 각 체제의 장단점을 분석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정치 체제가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상적인 정치 체제는 공동체 구성원들이 정의롭게 협력하고 각자의 덕을 실현할 수 있는 체제라고 보았습니다. 5. 자연학. 아리스토텔레스는 자연세계를 탐구하면서 생명체와 무생물의 원리를 설명하는 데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세계가 규칙적이고 논리적으로 작동한다고 믿었으며 이를 이해하기 위해 관찰과 분석을 중시했습니다. 그의 저서 자연학에서는 운동, 변화, 시간, 공간에 대한 철학적 탐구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아리스토텔레스는 목적론적 세계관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모든 자연현상이 목적을 가지고 발생한다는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 나무는 성장해서 열매를 맺는 것이 목적이고 동물은 살아남기 위해 행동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처럼 아리스토텔레스는 자연을 목적 지향적 관점에서 해석했습니다. 6. 논리학. 아리스토텔레스는 논리학의 기초를 세운 철학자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논리학은 형식 논리라 불리며 이는 사고의 올바른 규칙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특히 3단 논법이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3단 논법은 두 개의 전제로부터 결론을 도출하는 논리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1. 모든 인간은 필멸이다.
2. 소크라테스는 인간이다. 3. 따라서 소크라테스는 필멸이다. 이처럼 두 개의 전제가 참일 때 논리적으로 결론이 도출되는 방식이 3단 논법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러한 논리적 사고가 철학뿐 아니라 과학, 수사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7. 미학. 아리스토텔레스는 예술과 문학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의 저서 시학 포에틱스는 서양 미학의 기초를 다졌으며 특히 비극을 분석한 부분이 유명합니다. 그는 비극이 감정의 정화를 통해 관객에게 카타르시스 카사르시스를 제공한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예술이 단순한 즐거움 이상의 가치를 가지며 인간의 정서와 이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요 저서를 간단히 제목 수준에서 소개해드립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다방면에 걸쳐 많은 저서를 남겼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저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형이상학. 이것은 존재와 본질, 실제의 근본 원리를 탐구하는 책입니다. 2. 니코마코스 윤리학. 이것은 윤리적 덕과 행복에 대한 논의가 담겨 있습니다. 어디선가 한 번쯤 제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3. 정치학. 이것은 인간 사회와 국가의 구조, 이상적인 정치 체제에 대해 다룹니다. 4. 자연학. 이것은 자연 현상과 물리적 세계에 대한 철학적 탐구입니다. 5. 시학. 이것은 예술, 특히 문학과 비극의 본질을 분석한 책입니다. 이처럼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은 이처럼 다양한 분야를 넘나들며 그의 사상은 서양 문명과 학문에 깊은 뿌리를 남겼습니다. 이상 다현이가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